부정적이고 자아도취하고 애정결핍을 스스로 극복해야 돼요. 그건 부모도 못 고쳐요. 거리를 둬야 되는 사람들은 확실하게 있거든요. 첫 번째는 박사님 스타일들이 있어요. 아는 게 너무 많으시고 내가 아는 거는 다 틀렸다고 하는 박사님 재질들이 있어요. 뭐 3회차가 된 것 마냥 내 문제에 가타부타 하면서 박사님 재질들 거리를 둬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끝없이 부정적인 사람, 결론까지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박사님 재질과 부정적인 사람이 합쳐지잖아? 그러면 도망가야 돼. <laughs> 그냥 차단해도 돼. 제 유튜브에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 하나가 아니에요. 10개가 달렸어. 근데 그 10개의 댓글이 아주 논리적이게 부정적이더라고. 이건 이래서 안 되고요. 저건 저래서 안 되고 무엇으로 사업을 시작하셨나요? 혜인님은 금수저겠죠? 이 댓글을 보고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 이 공간은 절대 나만의 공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댓글 달아주시는 거 하나하나 보면서 울컥하기도 하고 아차 싶기도 하고 반성하기도 하거든요. 이 10가지의 논거 중에 누구라도 동조할까 봐 답글을 달아드렸어요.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됐고 가진 건 쥐뿔도 없지만 어떻게 살아왔었는지. 우리 달동네 걸었잖아. 제가 대학 졸업할 때까지 거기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고 해왔던 것들을 상세하게 댓글로 적었어. 바로 실시간으로 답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혜인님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되기 위해 살아오셨네요. 근데 저는 32살 남자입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나는 안 된다. 고등학교 때부터 미덕과 인복을 쌓아와야 되는 건데 난 지금 32살이니 글렀다 로 결론이 나는 거야. 그래서 10년 뒤에 당신이 지금 32살 당신에게 그때가 빨랐는데라는 후회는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댓글을 달았어요. 그리고 잠을 못 잤어. 고민스러워가지고. 근데 내가 내린 결론은 거리를 두자야. MBTI처럼 테니지먼트라는 직무검사가 있거든요. 탐구형이 있고 동기부여형이 있고 막 이렇거든요. 근데 저는 동기부여형이에요. 90%가. 근데 동기부여형을 가진 내가 오버하지 말자. 결국 나랑 다른 삶을 살게 될 거다. 애쓰지 말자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너무 속상하게.
바꾸려고 하지 말자 이거죠.
오바사바 하지 말자, 애인아. <laughs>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분통이 터지는 거야, 나 혼자. 이게 내가 오버한 거지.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람은 거리를 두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하다가 내가 다친다.
뭔가 도와주고 싶고 응원이랑 그런 걸 주고 싶은데
그럼에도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그럴수록 본인의 구렁텅이에 빠지더라고. 그리고 거리를 둬야 하는 피곤한 사람의 유형 중에 또 다른 하나는 자기 얘기만 해요. 모든 얘기가 자기 얘기로 시작해서 또 자기 얘기로 끝나. 제가 영감을 또 받았던 돌싱글즈의 정명이라는 분이 있어요. 첫 등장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막 탄성을 낼 만큼 예쁘셔. 근데 자기 얘기만 하시더라고. 저는 어떤 사람이 좋아요. 저는 이 사람 찍었어요. 저는 돌싱글즈나 나는 솔로나 있잖아요. 상대를 알아보기 위해 나왔잖아요. 그러면 주어를 바꿔야 돼요. 당신은 주말에 뭐 하세요? 당신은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저의 이상형은 뭐고요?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누가 나에게 관심 어린 질문을 할 기회를 안 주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상대를 알아갈 때 있죠. 그때는 당신은으로 주어를 바꿔야 돼. 나는 솔로에서도 그래. 최근 기수 영철이 변호사 언니랑 데이트를 하는데 궁금하지도 묻지도 않은 자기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회 먹다가 어떻게 하신 줄 알아요? 주무셨어요. <laughs> 그 여성분이 벽에 대고 주무시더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자기 얘기만 해요. 사람이 앞에서 자잖아. 근데도 자기 얘기만 해. 이거는 마음의 병이에요. 상대의 표정과 마음을 읽을 수 없는 병이야. 상대의 표정을 보면 지루하잖아. 근데 그게 안 보이는 사람들은 나에게 푹 빠져있는 공주병, 왕자병이야.
뭔가 병 말고 다른 표현이 없을까요?
병인데? 병 말고 형이라고 하자. 애정결핍 유형. 부정적이고 자아도취하고 애정결핍은 스스로 극복해야 돼요. 그건 부모도 못 고쳐요. 본인이 깨닫고 나아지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고치지 못하니까 거리를 두자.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 거리를 둬야 되는 사람은 자아도취형이 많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야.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되게 상대를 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나 하나도 건사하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자기 얘기를 하려고 이 대화와 모임의 주제에 안 맞는 맥락을 자꾸 꺼내요. 여기는 비즈니스 모임이야. 근데 자기가 그저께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제가 결혼식을 갔어요. 오랜만에 친구들이 모이잖아요. 분명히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 중에서도 주인공이 있어요. 그 다음에 결혼하는 친구가 주인공이에요. 그 다음에 결혼하는 친구가 본인 남자친구랑 온단 말이야. 인사 한 번 더 시켜주려고 뷔페에 모여서 다 같이 밥을 먹잖아요. 주인공이 누구다? 다음 결혼할 타자인 친구와 남자친구가 주인공이에요. 그러면 말에 자리를 비워주고 질문을 던져주고 그럴 필요가 있거든요. 분명히 어떠한 모임에서 주인공은 돌아가면서 맡아요. 그러면 이 모임의 주인공을 파악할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돼. 바로 그 다음 달에 결혼하는 친구랑 그 예비 남편이 앉아 있었어. 제가 그 친구와 그 친구 예비 남편한테 질문을 했어요. 어떻게 만나셨어요? 근데 눈치 없는 그 옆에 친구가 아, 나 연하랑 사귀잖아. 연대 다녀. 나이가 몇 갠데? 나이가 30이 넘어가지고 연대 다니는 연하 남자친구 아무도 안 궁금하다고. 누구에게 질문을 하는지도 중요하지 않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니까. 맥락이 안 맞잖아요. 흐름에 맞지 않잖아. 그렇게 그 뚱딴지 같은 자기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분위기가 와장창창창창 빨리 밥 먹고 가자 이렇게 된다. 기분 좋으면 커피 한 잔도 마시고 갈 수 있는 건데 하나씩 하나씩 먼저 일어나더라고요. 갑자기 조연이 툭 튀어나와서 주인공을 대신하려고 하잖아요. 스토리가 산으로 가. 그 드라마가 재미가 없어져요. 흐름에서 너무 깨잖아. 둘러앉아 있을 때 주인공이 누군지 파악할 수 있는 안목을 좀 갖자 라는 말을 하고 싶어.
근데 문제는 그 사람들이 모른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너무 잘 알아. 근데 누구만 모른다? 본인만 모른다. 그러니까 점점 외로워져요. 계속 외로워져. 어렸을 때는 다 모르거든요. 막 학생 때는 있죠? 다 몰라. 그리고 이렇게 딥한 상황들이 안 생기잖아. 그러니까 괜찮거든요. 근데 나이 들수록 깊이가 있어줘야 돼. 안목이 생겨야 돼요. 어르신들 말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죽기 전에 친구 한 명만 남으면 성공한 인생이다. 근데 한 명도 없다는 거는, 그러니까 자의적으로 한 명도 없으면 괜찮지. 근데 타의적으로 한 명도 없는 것 같다. 외롭다? 자아성찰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근데 그렇게 자기가 문제 있다는 걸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뼈를 깎는 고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부정해야 되잖아.
내가 살아온 인생을 부정하는 게 뼈를 깎는 고통보다 힘들 거예요. 계속 무리한 부탁을 하고 본인 시간에 내 시간을 맞추라고 강요하는 친구는 우정이 아니라 폭력이지. 몰입하는 것을 조금 줄여서 사랑하는 것을 길게 하잖아요. 그러면 배신하지 않아. 무조건 돈이 돼요.